안녕하세요, 오꿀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NFT 프로젝트들의 예비 홀더로서 플랫폼의 성장 가능성이나 여러가지 지표들을 참고하여 구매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보통 프로젝트의 취지나 유틸리티적인 홀더 혜택, 잘 짜여진 로드맵 등을 참고합니다. 여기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 바로 하이프인데요. 하이프는 광고나 입소문, 트렌드 등을 뜻하는데요. 하이프이 높을수록 플랫폼의 성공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옥석을 가려내기 위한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이 하이프에 손으로 그린 캐릭터가 활용된 하입보이라는 프로젝트입니다. 하입보이는 hype lab에서 진행하는 첫 번째 NFT 사업이고요. 홍콩 법인에서 투자를 받은 바 있습니다. 트렌디한 패션이나 음악, 예술 공연 등을 표현하는 hypeboy들의 커뮤니티를 통해서 더 즐겁고 특별한 일상을 만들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는 초기 자금이 확보되어 있고 NFT 발행과 토큰 발행을 통해서 추가 자금을 확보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NFT holder는 staking을 통해서 토큰 채굴이 가능합니다. 에스엔에스 어플 플랫폼 내에서 수수료를 지급하고 포인트로 변경하거나 현금화가 가능하고요. 포인트로 변경하실 경우 펜션이나 공연 티켓, 클럽 입장, 굿즈 구매 등 다양한 콘텐츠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NFT가 없는 일반 유저의 경우에도 앱 안에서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리워드로 토큰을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프로젝트 이름만큼이나 팀에서는 유저 간 커뮤니티나 하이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에스엔에스 어플은 하입토크를 말하는데요. 하입토크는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국내 포털 사이트와 같이 검색이나 쇼핑 등 유저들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 예정이라고 하고요. 여기에 보상 시스템을 활용해서 우수한 콘텐츠 생성과 유저들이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블록체인 업계의 최대 포털을 지향한다고 합니다. 토큰을 통한 수익 외에도 중개수수료 수익이나 광고 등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를 운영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NFT와 각종 아이피를 기반으로 다양한 웹투 업체와의 제휴를 통해서 독자적인 세계관을 구축해 비즈니스 영역을 확장하고 앱 내에서 온라인 쇼핑 거래 기능 등을 활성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커뮤니티가 가능한 쇼핑 문화 플랫폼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파트너 및 자체 보유 현황을 살펴보면 홍대 오션클럽, 퍼시픽클럽, 압구정 하입 유니버스, 국내 힙합 레이블 등이 있습니다. 이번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행되는 일 라운드 minting을 시작으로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이 라운드 minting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식 디스코드나 홈페이지 통해서 보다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